펩트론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상한가 클리닉의 주식 닥터입니다. 자, 펩트론 주가가 거래량이 최근보다 조금 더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매도 물량은 크게 나오지 않고 매수세가 힘을 받은 건데 이 배경에는 비만 치료제 시장과 펩트론의 기술력이 좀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이슈인지 그리고 시장 전망까지 오늘 주식 닥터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장중에 보면은 고점이 오 점 오 퍼센트로 상승이 나왔고 장 초반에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이러한 좀 변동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까지 여 자리를 돌파하면서 오일선이 다시 한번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오늘 올라온 이슈를 보면요. 비만 치료제 시장이 빠르게 커지는 가운데 약물 투여 주기를 줄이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 기술이 차별화 포인트로 떠올랐다는 거예요. 여기서 펩트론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바로 스마트 데포 기술 때문입니다. 이 기술은요, 약효를 일 주에서 일 개월까지 늘려주는 이러한 약물 전달 플랫폼이에요. 펩트론이 글로벌 제약사들과 또 협력을 확대하면서 시장 공략에 나섰다는 소식이 주가에 힘을 실어주었다는 것이죠. 펩트론은 이미 일라이 릴리 같은 빅파마와 스마트, 어, 데포 이러한 평가 계약을 맺고, 맺었고요. 비만, 당뇨 치료제 투여 주기를 혁신하려 하고 있죠. 지난 삼월 십이일 날도 관련 협력 소식이 보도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았는데요. 만약에 임상 결과나 기술 이전이 가시화되면은 주가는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어요. 알테오젠처럼 주가가 급폭등, 어, 하락, 다시 재반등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알테오젠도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좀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주가의 흐름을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 여기에서만 좀 책정을 하더라도, 여기서 책정하더라도 지금 얼마만큼 올라갔어요? 사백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다소 불안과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펩트론이 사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백 퍼센트의 폭등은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 답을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일 아침마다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종목을 세 개를 드렸습니다. 어떠한 결과를 가져다 주었는지 잠시 후에 공개할 것이고요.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챌린지를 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저의 트레이딩 실력을 증명하기 위함이고 주식 닥터의 타점을 직접 보셔라라는 취지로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식 닥터의 영상들 챙겨봐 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종목은 한화엔진과 넥스틸 그리고 케이씨에스라는 종목인데요. 자, 오늘 한화엔진 얼마나 올라갔나요? 십칠 점 삼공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왔고 시초가는 영 점 팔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어요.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제가 이 종목을 왜 드렸냐면은 이슈도 이슈이지만 장 전에 세력들의 이러한 수급량을 포착을 했고요. 더불어서 기술적으로도 오늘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반등 자리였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드렸어요. 저는 오로지 세재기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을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재기 기법이 무엇인지는 디테일한 내용은 제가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로 드린 종목은 바로 넥스틸이에요. 지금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사업 참여 기대감이 그 전부터 있었지만 기술적으로도 오늘 좀 상승세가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오늘 시초가에 드렸고요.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고 시초가는 영 퍼센트, 요것도 오늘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케이씨에스라는 종목을 드렸는데 요거는 양자모 관련주이죠. 예, 보시면은 오늘 요 종목도 십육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고 시초가는 삼 퍼센트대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종목들 보면은 제가 케이씨에스를 오십오 분, 그리고 넥스틸은 여덟 시 삼십구 분, 한화엔진은 여덟 시 삼십오 분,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 어떠한 이슈, 어느 타점인지를 모두 보실 수 있는 시간대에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온 것도 좋지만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분들은요, 무엇을 본다? 어떠한 종목인지 어떤 이슈 있는지도 보겠지만 결국 어느 자리에서 제가 타점으로 드렸는지 요것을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하셔서 제가 왜 어저께는 피아이, 한빛레이저 그리고 클로봇 요렇게 드렸는지 다 이런 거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한 주라도 매수를 해보시고 맛이 있나 없나를 직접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주식 닥터의 개인 번호를 올려놓았으니까요, 이 번호로 문자를 통해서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을 좀 도와드릴 것이고요. 내일은 제가 어떠한 종목을 시초가 종목으로 드리는지 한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펩트론의 좀 주가를 먼저 좀 보면요, 맥점 라인만 먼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십만 육천오백 원과 그리고 요 자리가 되겠죠? 칠만 칠천팔백구십 원인데, 자, 일단 단기적으로 흐름을 보면은 작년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이후에 요 자리 십만 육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뚫어주면서 거래량 실리는 모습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탈하면서 급락 났던 자리예요. 그만큼 십만 육천오백 원이 사람들의 심리가 좀 투영되는 구간이고, 더불어서 칠만 칠천팔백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칠만 칠천팔백 원 자리에서는 지금 보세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잡아주고 있는 모습은 결국 요 자리에서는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겠고, 결국 요 두 라인에서 지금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엘에스 에코에너지도 지금 보시면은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폭등이 나왔다? 바로 예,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여기 초전도체, 그리고 어, 그 이후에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끌어올라갔어요. 예, 물론 여기서 이때 당시에 뭐 삼월 달에 그쵸? 어, 뭐 메릴린즈, 어, 메릴린치 그런 대학, 미국 대학교에서 뭐 발초전도체 관련된 발표를 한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한 번 좀 부각을 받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이 종목이 폭등이 나올 수 있었던 배경은 실적이 잭팟이 터졌다. 그게 아니라 실적이 기-, 어, 긍정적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끌어올라, 올라갔어요. 보세요. 엘에스에코에너지도 지금 여기 맥점이 삼만 사천육백구십 원이고, 그 다음에 요 자리 이만 이천이백칠십 원짜리요. 그럼 이백, 이만 이천, 어, 이만 이천이백칠십 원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금 주가는 계속 움직이다가 지금 여기서 또, 어, 그 매수세 들어오죠. 그러면서 삼만 사천육백구십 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요, 요거는, 어, 급등 나올 수 있어요. 보세요. 뚫어주면서 거래량 드는 거 보이시죠? 그 이후에 어, 어떻게 올라간다? 그 이후에 급등, 요렇게. 그쵸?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 어, 물려 계신 분들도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기, 어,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요, 앞으로 요러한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 대한 긍정적으로, 어, 작용도 할 수 있지만, 요러한 제약이라든가 바이오 관련 주들은 임상 한 번 나오면은 그냥 점상이에요. 그럼 보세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세요. 이, 이 시장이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성, 성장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규모가 백조 원이에요. 백조 원. 자, 이 백조 원이 거의 뭐 이러한 전망이 지배적이에요. 지금 위고비라든가 뭐 이러한 이제 그, 그죠? 어, 지금 지엘피, 어, 지엘피 원, 어, 다시 원, 이러한 계열의 약물이 주도하고 있는데, 투여 편의성이라든가 부작용 감소를 해결한 장기 지속형 기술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 비만 인구가 십억 명을 지금 넘어가고 있고, 건강관리 비용 증가도 수요가 폭발하면서 펩트론 같은 기업에는 더욱더 기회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소식은 앞으로도, 어, 주어질 수가 있는데, 지금 똑같아요. 엘에스 에코원이랑 동일하게 지금 사백 퍼센트 넘는 폭등이 나왔지만 여전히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 칠만 칠천팔백구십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요, 펩트론은 오히려 십만 육천오백 원 좀 강하게 돌파했을 때, 어, 추세가 좀 더 급등이 나올 수 있고, 요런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주주분들은 지금 당장 뭐 매도를, 어, 지금 염두를 하신다고 했을 때 저는 좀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까지 계속 버텨왔잖아요.
버티, 이왕 버티고 있는 거 지금 이평선 위로도 올라와 주었고 아직은 칠만 칠천팔백구십 원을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왕 버티시는 거 좀 더 인내심을 갖고 버티시되 혹시라도 추후에 칠만 칠천팔백구십 원을 종가상으로 이탈을 하면은 비중을 축소하는 것이 저는 현명할 것 같고요. 차라리 차라리 어차피 올라갈 종목 많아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으면 지금 그냥 수익 구간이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하나엔진, 넥스텔, 케이씨에스를 시초가 종목으로 드렸어요. 요렇게 빠르게 수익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영상 하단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장중에도 여러분들께 타점들 다 알려드립니다. 보세요. 여기에서도 지금 여기 폭등 나왔지만 그 이후 주가 더 폭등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을 무조건 예측해서도 안 되고 단순히 이러한 이제, 어, 흐름들을 우리가 흐름들만, 흐름들만 딱 짚어드리는, 어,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요것만 체크하시면 돼요. 오늘 일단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는 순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 역시 하나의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십만 오, 어, 십만 오천 원을 어, 돌파하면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일 차는 십삼만 칠천 원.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신고가 정신으로, 어, 추가적인 상승 랠리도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우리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사실 저도 작년에 여기서 주가 하락했을 때, 야, 이거 방산주들은 이제, 어, 어느 정도 지금 조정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제는 하락할 수 있겠구나 했는데 그냥 뭐 그쵸? 뭐 오래 걸리지도 않았어요. 한 두 달 있다가 그냥 신고가 뻥 요렇게 지금도 안 끝났어요. 우리 펩트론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니까요. 음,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주식 닥터가 앞으로도 계속 함께 드릴 것이니까요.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주식 투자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포트폴리오 관리입니다. 요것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는 갈릴 수밖에 없는데, 이 포트폴리오를 하실 때 중장기도 좋고 단기 수익도 좋고 단타도 좋지만 아침마다 뜨는 종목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강한 종목들은요, 이미 시작을 하기 전부터 세력들의 수급량을 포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러한 이러한 세제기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을 선별해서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장전 세력의 수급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기업의 이슈와 재료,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되며, 그리고 기술적 반등 흐름 자리에서 공략을 하는 이러한 세제기 기법을 가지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주식 닥터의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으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것이고요. 여기는 주식 닥터가 직접 운영하고 있으니까 누구든지, 예, 누구든지 주식 닥터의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어, 시초가 챌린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맛을 일단 보세요. 예, 어차피 지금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주식닥터의 영상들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으로 운영되고 있는 미라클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 그리고 시메스도 오늘 장중에 드린 종목입니다. 그죠? 시메스 같은 경우도 지금 삼 퍼센트 이상 장중에 수익 구간이 나왔고 오늘도 수익을 챙겨가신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초가 챌린지와 장중에 실시간 채널까지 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가셔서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실 때 성투할 수 있도록 주식 닥터도 같이 도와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 방법은요, 마찬가지로 주식 닥터의 개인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으로 문자로 숫자 일 요 하나만 남겨주신 분들은 요 채널도 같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니까요. 지금 바로 시초가 챌린지와 소통방 입장 두 가지 모두 다 참여하셔서 삼월달 모두 다 성투하는 한 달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